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국민권익위원회 고충처리국 국방보훈민원과에서 조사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문무철입니다. 환자들의 순직 처리와 관련해서 이제 우리 위원회가 그동안에 제도 개선도 많이 하고 조사를 많이 해왔는데요. 하지만 이제 군 의문사 같은 자살인지 타살인지 모르는 그런 사건들은 이제 아직까지도 해결이 안 되다가 저희 권익위원회에서 이제 그 자해 사망자들에 대한 순직 처리를 하는 제도 개선, 거기를 넘어서서 이제 사망 원인이 불분명하더라도 공무 관련성이 있으면 순직 처리하라라는 그런 제도 개선이 계속 이어졌거든요. 그게 국방부에서 이제 수용이 잘 안 되다가 이번에 그 허원근 일병 사건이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인정을 받은 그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명예회복에 있어서는 유가족들이 크게 주장하시는 게 이제 순직 처리를 통해서 이제 유골이 이제 국립묘지로 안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립묘지로 안장되는 부분이 이제 크고요. 순직 사망 보상금이나 보훈에서 이제 국가보훈처에서 보훈 대상자로 등록이 돼서 유가족한테 매월 연금이 지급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많은 유가족들을 만나서 보면 어떤 보상, 어떤 금전적인 부분이 아니라 어떤 사망자에 대한 어떤 국가가 해줄 수 있는 최소한의 명예회복, 어떤 그 개인의 어떤 그 개인적 원인으로 사망한 것이 아니라 어떤 군, 국가, 부대적인 요인이 원인이 돼서 사망했다라는 그런 명예회복, 그걸 국가가 인정을 했고, 그래서 국립묘지에 안장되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유가족들이 이제 계속 이 부분을 가지고서 이제 계속 싸우고 계신 거죠.
그 허원근 일병에 대한 국방부의 순직 인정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 군 수사기관에서 자살이라는 그 수사 결과를 냈는데, 그 자살이라는 그 수사 결과를 내면 그 자살자들 중에 공무와 관련된 그런 순직 요건들이 있어서 거기에 해당돼서 순직 처리를 하거든요. 그게 이제 순직 3형입니다. 근데 지금 허원근 일병 같은 경우는 군 수사기관에서 자살이라는 결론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반적인 공무 관련 사망 순직 2형으로 처리를 했어요. 예. 지금 군에서는 자살이라고 결론 내렸거든요. 스스로 쐈다고. 근데 그거를 군 스스로가 이제 그 사망 구분을 심사하는 순직 기구에서 그 부분을 이제 종합적으로 고려는 했겠지만 지금 그렇지 않을 수 있는 가능성의 무게를 두고 순직 2형으로 처리를 해줬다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이제 이와 유사한 총기 사망자들, 그 군 수사 결과 자살이라고 한 총기 사망자들 같은 경우에도 군 수사기관에서 자살이라는 결론을 내렸지만 이제 공무와 관련된 많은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순직 3형이 아닌 순직 2형으로 처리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죠. 항상 좀 대부분의 유가족분들께 너무나 죄송스럽고 가시방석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왜냐하면 해결되는 사건들보다 해결되지 못한 그런 사건들이 많고, 또 순직 처리가 안 되고, 또 국립묘지 안장을 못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권익위원회 조사관으로서 굉장히 죄송스러운 마음 항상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그 희망을 가지시고 시간은 더디 가지만 저희 조사관들도 그렇고 유가족분들도 꾸벅꾸벅 가다 보면 또 새로운 희망이 보이고, 또 허원근 일병 그 순직 처리된 것처럼 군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에서 진상규명 불능 결정을 했던 사건들 포함해서 앞으로 국가가 그 기록으로 가지고 있는 군 의문사 사건들을 또 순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됐으니까요. 또 작은 희망을 한번 가져보시고 그 저희 권익위원회 조사관들이 그 유가족들 그 대리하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